둥근 것의 힘. 김숙희 시조시인의 글입니다. 은하수 유치원장으로 일하고 계십니다. 저서로는 시조집 꽃 내 곁에서 외에 다수가 있습니다. 역류성이라는 한밤중 가슴팍으로 갈잎이 부서진다. 잘 있지? 안 아프지? 몰래 혼자 묻던 안부, 못다한 무엇이 있어 식도를 타고 넘나. 혼밥, 풀더미 기댄 석양 마른 침 넘어간다. 비좁은 골목마다 넘쳐나는 고시원엔 잔거리 먹을거리가 아쉬울 게 없다는데 낯선 땅 뿌리 내린 서울 어느 단칸방에 담 아닌 담을 쌓고 홀로 선 아들 생각, 성 같은 벽과 벽 사이 수조소리 무겁다. 햄릿 증후군. 그 누가 버렸을까 박달나무 저 책꽂이. 재활용품 모퉁이에 소낙비 맡고 있다. 거둘걸 하는 마음이 집안까지 따라왔지. 살다 보면 이러한 일 어디 한둘일까. 지난날 아차 하다 놓쳐버린 말 한마디, 다음에 다음에 하다 엇갈렸던 길도 있지. 그 남자 떠났다. 오랜 벗이 번호만 남겨두고 한 번만 확인하고 오늘은 지워야지. 그 순간 귀익은 컬러링 오싹 한기 스며든다.
슬픔에도 찬양은 왜 이토록 은혜로운가. 심령소설 페이지를 넘기듯 받아든다. 아내는 하늘 갔어도 전화기는 품고 산다. 밤골 이야기. 내 새끼 행여 누가 데려갈까 애면 글면 검 같은 나를 세워 독을 품고 지키더니 아람이 떠난 율곡리 머리칼 잘린 빈집이다. 탱탱한 알밤 품고 지극정성 기르던 곳 보내고 떠난 자리 모정을 예서본다. 빈 껍질 뒹구는 마을 독거노인 모여 사는. 둥근 것의 힘. 울퉁불퉁 바윗돌이 몽돌이 될 즈음이면 바다는 뜬 눈으로 제 몸을 부렸겠지. 밤이면 달빛도 내려와 살들이 핥아주고 파도가 밀려왔다 밀려가기를 수만 번씩 엎어지던 불협화음 쓸리고 쓸려가며 부딪혀 깨어진 채 서로를 품어내고 새 아침 햇기 아래 어깨를 기대느라 자갈자갈 모여 앉은 얼굴들을 보아라. 모난 곳 하나 없구나. 둥글게 멈췄구나. 여러분의 삶은 둥근가요? 아직도 모서리가 남아있나요? 모서리도 이리저리 치이다 보면 세월 너머에 둥근 몸돌로 남더이다.